네팔로 떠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일단 만들어.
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.
오, 사, 삼, 이, 일. 일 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왼쪽 왼쪽.
끝까지 솟는구만.
근데 놀이사고다.
공격받고 있어.
나이스. 천천히 방벽 녹이면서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하개피. 어쩜 가자, 어쩜 가자. 야, 밀렸다. 어우.
오, 죽는 거 아니지? 맥클 필! 나이스.
좀만 버텨봐. 밀렸어, 저 루시.
우리 맥클 혼자예요, 거기?
야, 아마 이속 있어서 빨리 올 텐데. 좀만 기다려. 다 왔어, 다 왔어. 좀만 기다려. 안 되는 거야?
후보님이 저기 있으면은 힘싸움이 안 될 텐데. 아, 나 내가 끌리네.
이제 다시 아까처럼 갈게요. 처음에.
필은.
필, 필, 겐지 필. 와, 씨. 야, 주먹 한 방이면 되는데.
아, 나 진짜, 씨. 아, 나 짜증나네, 진짜. 있으면.
어, 메커, 메커. 낙사 조심.
아, 씨발.
깔끔하게 포기하자, 여기는.
맵이 족같다, 이건.
일 라운드 패배. 점수 영 대 일.
윈디 갈까, 윈디?
나는 라자를 더 좋아해.
맞아?
탱커는 아니지만.
아, 내가 라인아?
쟤는 왜 심해를 하냐?
님들 제대로 해봐. 일로 와봐. 자.
아니, 조합을 갑자기 왜 덮치는 거야?
네. 일로 와. Come on come on. 디바 해줘 디바. 나이스.
어? 자리야, 자리야.
아 자리야 자리야. 어 자리야. 아 잘못했어.
천천히 라인 천천히. 상대 빨리 오면은 진짜 뭘 저렇게 튕기는 거야?
아 쟤 정.
하나 지웠어. 어, 나 개피야, 나 개피야. 힐 좀.
야 뭐야. 나이스.
와, 이거 옆에서 튕기질 않네.
야 이거, 이거 할만한데?
피 관리 잘해야 돼, 이거.
힐 가능?
아, 어, 아나 없어가지고.
우리 아나 없나? 아 그래요? 아, 그럼 안 되는데. 생각도 없어.
어디야, 우리.
자, 힐 좀. 나이스.
케어 가능, 케어 가능. 이러면 할만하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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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리야님 어딨어? Come on come on.
아, 맥크리 이 층. 야, 맥크리 이 층에 있다. 앞에 빨리 밀어봐. 앞에 빨리 밀어야 돼.
자리야님! 자리야, 어, 자리야님 come on come on.
앞에 빨리 밀어야 돼.
오케이.
야, 맥크리 오른쪽 이 층에서 오고 있다고.
타개피. 나이스. 나이스.
어, 왜 이렇게 내 뒤를 노리는 애들이 많은 거야?
감시 마법을 써보았어.
정면 온다.
맥크리 이 층.
야 이기자! 나이스. 나 살았다. 와 나이스.
맥크리 가운데 온다. 맥크리 이 층. 맥크리 이 층. 나도, 나도 힐 구슬, 나도 힐 구슬.
겐지다. 맥크리. 나이스 길이.
나이스.
그 겐지 잡자. 대신 죽었어. 나이스.
아.
땡겨 땡겨 땡겨. 씨발. 여기 여기 왜 잡을 수 있나 형들?
확인, 확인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잡을 수 있는 아니라 잡아야 돼. 아나 어디 갔어?
아나 살았나 보다. 나이스. 죽었어 죽었어.
아, 겐지 까.
맞아 나 쟤 윈디 나왔다 윈디. 빠지자 빠지자.
이거 겐지 용검 좀 잘 봐주세요. 뒷라인 뭉쳐있다가 용검 봐주세요.
오케이 우리 자탄 있어 자탄 있어 형들.
자리야도 주방하자.
정면 오고요. 나이스 심해.
자리야 개피.
나 잔다.
자리야 누워있잖아 지금. 나이스.
아이고.
라인 살아야 돼.
뒤에 위.
비비로 온다, 비비로 온다.
야, 자리야 뽕 줄 테니까 거기 살아라.
와, 맥크리 개 잘해. 자리야도 개 잘해.
방어 체계를 구성할게요.
그대로 가면 되겠다.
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.
그, 로드호그. 로드호그 브리. 브리기테, 브리기테.
리퍼 사운드.
브리기테 필. 브리기테 필.
오, 힐 밴.
라인 케어 가능?
라인이 빼야 돼, 라인 빼야 돼. 일단 빼봐. 야, 알갈, 알갈. 알갈 천천히. 살아. 다일벤, 다일벤.
타개피. 파, 파치, 파치.
라인이 먼저 궁 찍어봐요.
네.
님 궁 다음에 님 뽕 줘서 다시 채워보자.
한 명이라도.
어, 야, 위로 나왔다. 이건 좀 아프지 않다.
이리 와봐.
아니, 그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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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잠깐만.
누웠어, 누웠어. 루시우 컷?
아, 궁 썼구나, 오케이. 더 터졌네. 그리고, 맥크리 잡아.
우리 찬다.
어, 어, 나 벌레처럼 쐈다.
온다, 정면 온다. 겐지 온다.
근데 겐지 리퍼.
뭐야?
아이고 미안. 미안 미안. 피해 피해 피해.
괜찮아, 괜찮아. 마무리.
저 뭐야 어, 어떻게 저 어떻게 올라갔냐?
<laughs> 우리 맥크리. 맥크리 완전 괜찮아. 이번에는 석양이랑 지금. 상대 뽕겐 빠졌고, 비트 비트 있을 수도?
위도 위도 정면 정면 정면. 오른쪽에 겐지인가? 파라 나왔어요 님들.
위도 오른쪽에. 아, 파라다.
오른쪽에 파라 겐, 아 오른쪽에 가온다 세 명.
어, 뭘.
위도 오른쪽.
최고의 플레이.
핵이었으면은 첫 번째 판 뽕겐에 그렇게 썰리진 않을 거야. 한 대만 치면 죽었었는데.